사진은 신교동의 신교터 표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이만 백삼십오 일, 일일만보 천이백이십오 일, Daily 퍼즐 천팔백십사 일입니다. 이십구 일은 신교동 다녀왔습니다. 아침에는 광화문 광장, 낮에는 통인시장, 신교동, 통인동 다녀가서 사직단 경희궁 지났습니다. 광화문 광장이죠. 아침에 살짝 비가 내려서 긴 스크린입니다. 골목입니다. 예. 위향문학 발생지에서 그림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도로에 상촌제고요. 신교터 지나서 신교동입니다. 동학교, 맹학교가 있고요. 우당기념관, 그쵸. 겸재길 있고요. 통인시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골목으로 들어가서 경복궁역 사직단 두각제 있고요. 세종마을 음식문화거리 지나서 건너편에 사직단입니다. 경희궁 올라가는 길이고요. 경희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입니다.